안녕하세요. 여주토박이가 운영하는 여주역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물건은 여주시 북내면에 위치한 자연녹지지역 지목 답 사백칠십팔 평, 전 삼백칠 평으로 총 칠백팔십오 평의 토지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서울아이씨 일 시간, 대신아이씨 이십 분 접근 가능하고 여주시내 팔 분, 북내 면소재지 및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차량으로 삼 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오십 미터 정도 들어오면 위치하고 하천과 삼 미터 폭의 농로가 길게 접하고 있어 차량의 진출입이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재 토지는 대부분 벼농사를 짓고 있으며 일부 비닐하우스와 창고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선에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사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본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천을 따라 석축 공사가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현재 전체적으로 벼 농사를 짓고 계시며 일부 비닐하우스 및 농작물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 최근 정부에서 시행 중인 청년 농촌 지원 사업으로 젊은 분들께서 스마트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시내, 면소재지 편의시설과 접근성이 좋고 차량으로도 진입이 용이하여 정부의 지원을 받아 농가주택도 지으시고 스마트팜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께 알맞은 토지라 생각이 듭니다. 본물건에 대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